청와대가 사드 보고 누락을 이렇게 공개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28일에 있었던 앞서 나왔던 그 정의용 실장과 한민구 국방장관의 오찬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민구 국방장관이 내놓은 해명 때문에 지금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시겠습니다.
대화를 하다보면 서로 관점이 차이가 날 수 있고 어떤 뉘앙스의 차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그러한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조사가 다 되면 그때에 이제 제가 필요하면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워딩 자체는 인정하시는 겁니까?
예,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얘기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걸 고의로 누락했다라는 청와대 발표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것도 조사 과정에서 이제 나온 얘기고요. 그것도 이제 다 중간에 이제 결과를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더 끝나면 이제 우리가 그 결과를 좀 봐야죠.
보고서에서 4기 추가 반입 배치 뭐 이런 부분을 삭제하라는 지시를 하셨나요?
아이, 그건 제가 지시한 일이 없죠. 그건 지시할 일도 아니고요. 보고서는 실무선에서 만드는 겁니다.
네, 4기 추가 반입 배치 이 부분을 삭제하라 이런 지시를 했느냐, 했더니 이건 실무선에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런 보고, 최종 보고안에 대한 결재는 누가 최종 책임자입니까?
글쎄요, 국방부 정책실장이 이제 보고한 내용으로 보여졌을 때 한민구 국방장관이 그 장관 결재를 받더라도 이게 엄청난 양의 보고서를 올릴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장관의 결재를 안 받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예.
국정기획자문이라고 한다라면은 과거에 있었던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성격을 대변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있는 상황에 대한 내용들을 그대로 보고하게 되고 앞으로 있을 5개년 내에 문재인 정부의 청사진에 대해서 같이 이제 그 결을 맞춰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내용 하나하나에 대한 문구를 장관이 체크한다는 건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예. 예.
다만 이 내용들에 대해서 뭔가 얘기가 나온 것처럼 여러 차례 강독을 거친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누락을 시켰다라면 그 목적과 의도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삼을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걸 이제 한민구 국방장관이나 아니면 현재 있는 국방부에 있는 공무원들이 의도적으로 문재인 정부, 지금 현재 이게 인수위원회 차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 상황에 있는 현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누락시킬 이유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내부적인 조사를 거치고 있다라고 하니까 청와대 차원의 뭐 조사 결과 발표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근데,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기가 추가로 반입된 걸 전혀 아무도 국민들도 모르고 청와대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그래서 이런 뭐 민감한 부분을 속이기 위해서 고의로 누락해서 올렸다면 그 뭐 의도가 정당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럴 뭐 이유가 있겠지만 이미 다 알려져 있는 얘기를 고의로 누락할 이유가 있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고의로 누락했다고 하더라도 실익 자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국방부는 이미 알려진 사안이다 이런 입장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미 알려져 있는 걸 고의로 누락하면 실익이 없는데 그걸 의도적으로 누락했다라면 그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에서도 이 고의 누락한 목적을 밝혀야 될 텐데 이 목적이라는 게 사실 어떤 목적인지 이게 도무지 이제 가늠이 되지 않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저는 결정적으로 생각하면 이 전 정권에서 이번 정권으로 넘어오면서 사실 뭐 국정농단과 관련된 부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다 대통령 기록물 뭐 지정해서 지금 봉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번 정부가 알 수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보고 자체가 조금이라도 누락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문제 삼겠다는 엄중 경고가 아닌가, 좀 그런 의미도 좀, 예, 그런 의미도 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앞으로의 보고에도 예. 그렇군요. 한민구 장관의 말 중에서 관점과 뉘앙스의 차이로 생각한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네.
이게 국가안보에 중차대한 사안에서 이 뉘앙스라는 표현, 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국가 안보에 대한 정식 보고 차원이라고 보기보다는 정의용 안보실장과 식사를 하면서 나눴던 여러 가지 회담과 대화 내용에서 나왔던 얘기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중에 이제 일부를 발췌해서 청와대가 발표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의 관점과 뉘앙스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은 저는 앞뒤 전후 맥락을 전부 다 이해하고 우리가 들어보게 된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건데 딱 그 부분에 있었던 대화의 질문과 대답만 가지고 브리핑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관점과 뉘앙스의 차이가 좀 있을 거라라고 얘기할 수도 저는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다만 이제 이게 어찌 보면 한민구 국방장관이 대통령에게 보고해야 될 사항을 보고하지 않았다면 정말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앞서 변호사님 설명했지만 이미 충분히 대한민국 많은 국민들이 사드 한 개 포대가 6기의 발사기로 구성이 돼 있고 2개의 발사기는 이미 배치가 돼 있는 거고 4개의 발사기는 이미 국내에 반입돼서 들어와 있을 거다라고 뭐 YTN을 통한 여러 보도가 나갔던 상황인데
예. 그러니까 두 개는 국방부 공식 확인을 해준 거고 네 개는 언론 보도는 있었습니다만 국방부는 확인은 해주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 해준 거고 그 뒤로 네. 왜 공식 확인을 하지 않았는지도 아마 언론 보도를 통해서 기억들이 나실 건데요.
예.
처음에 두 기가 반입되는 과정들을 보면서 굉장히 국내의 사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여론이 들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외국에서 미국에서 들여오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다 보도하는 것 자체가 국가적으로 실익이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네 기가 추가로 들어오는 과정까지도 비공개로 진행했던 거를 아마 기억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내용을 굳이 끄집어낼 이유가 있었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예.
그 처음에 초안을 가지고 중간에 고쳐갖고서는 결국 나중에 이거를 좀 뭉뚱그린 표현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현재 나와 있는 보도 내용을 보니까 초안에 6기가 반입이 돼서 모 캠프에 보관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팩트가 틀렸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현재 2기는 배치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6기가 들여와서 보관돼 있다는 건 사실이 아닌 거죠. 4기가 보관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관계가 다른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정리를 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건데 뭐가 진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지금 이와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보고 누락 여부가 국내에서 이렇게 갑론을박되고 있는 상황이 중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사드를 가지고 외교적으로 끼어 있는 상황에 그렇게 바람직한 논의가 흘러가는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예.